오바마 행정부의 31세 미만 불법 체류자 추방 유예안 신청을 위해서는 먼저 이민국 웹사이트에서 관련 신청 서류 양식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다운로드는 모두 무료이기 때문에 별도의 서류비를 요구하는 경우 사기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추방유예 신청을 위해서는 추방유예 신청서, 기존의 노동허가서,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노동허가 신청서 워크시트, 이렇게 세 가지 서류를 작성해 제출해야 합니다. 먼저 추방유예 신청서 I-821D는 이름과 생년월일, 주소 등의 기본 신상정보와 자격 조건에 관한 내용을 기재합니다. 노동허가서 I-765는 기존과 같은 양식으로 역시 신상정보와 그동안의 기록을 묻고 있어 신청자 본인이라면 어렵지 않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서류는 이번 추방유예 신청을 위해 새로 추가된 워크시트로 현재의 소득 상황과 노동허가를 신청하는 이유 등을 직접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생년월일 그리고 범죄 기록 사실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소셜 넘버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개인 정보 물어보고요. 그리고 이제 왜 그 노동허가서가 필요한지 그런 것도 물어봅니다.
이상 세 가지 서류와 함께 입국 시기와 5년 이상 거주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여권과 학업 증명서, 그동안의 렌트비 영수증이나 고지서 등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5년 기간 동안 계속 미국에 거주했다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건 학생이면은 transcript, report card 그런 것을 준비하시면 돼요.
여기에 추방유예 신청 수수료인 $465를 머니오더나 체크로 준비해 이상 모든 서류와 수수료를 동봉해 피닉스의 이민국 lockbox로 보내면 접수가 됩니다. 많은 한인 청소년들도 신청에 나섰습니다. 올해 17살이 된 이승엽 군도 신청서를 작성하면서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다고 전합니다.
제가 제일 원하는 거는 그냥 이 사회에서 같이 활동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카페 이런 데 가도 네, 그런 알바 같은 생활도 하고 싶고 그래서.
한편 민족학교는 내일부터 무료로 추방유예 신청을 돕고 있으며 전화 323-680-5725번으로 예약을 해야 합니다. 아태법률센터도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무료 추방유예 신청 서비스를 운영 중이며 한국어 예약번호는 800-867-3640번입니다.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